포탑을 피해서 시크릿을 훔쳐라. 형 일 분 시간 줄게. 시작!
오케이, 바겐세일 시작이야. 바로 훔쳐. 로스모바일부터. 어, 뭐야?
안 되죠, 안 되죠.
아, 진짜 거의, 아이, 거의 다 훔쳤는데.
포탑이에요.
잠깐만. 그, 아, 아, 한번 피하고, 피하고 가자. 피하고 가자. 무빙? 아니, 이게 안 되는데요?
아, 인공지능이 얼마나 무서운데요. 오오오.
오케이, 오케이, 피했어. 한 번 더, 한 번 더 피해야 돼. 한 번 더 피해야 돼. 그렇지, 그렇지.
어, 또 피했어, 또 피했어. 어?
하나, 둘, 셋. 지금. 아, 다 훔쳤네.
아, 이걸 못 훔치거든요.
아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지지 않아, 지지 않아. 아니, <laughs> 질 것 같아. 꺾일 것 같아.
뭔가 잘 가져가는데 못 가져가는 것 같기도 하고.
아니야, 이거 쓰러졌을 때를 노리면 돼. 하나, 둘, 셋. 지금.
쓰러지고 지금인가?
어? 지금.
어? 어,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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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아, 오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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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아니, 이걸 훔쳤다고요?
오케이, 일단 하나 훔쳤다.
야, 진짜 비싼 거 훔쳤어, 지금.
오케이, 바로 건너와서 이번에는 아, 시크릿.
어, 어, 어?
바로 노려줘, 바로 노려줘.
와, 아, 진짜로? 와, 두 개째 훔쳤어요, 지금.
그렇지. 이거야, 이거야. 이렇게 훔쳐줘야 돼.
근데 시간이? 아, 끝났는데요, 형?
어? 아, 아, 안 돼.
다음에 훔칠 사람은?